Nighttime sharpens, heightens each sensation. Darkness stars and wakes imagination. Silently the senses abandon their defenses. Slowly, gently, night unfurls your splendor. Grasp it, sense it, tremulous and tender. Turn your face away from the garish light of day. Turn your thoughts away from cold, unfeeling light. And listen to the music of the night. Close your eyes and surrender to your darkest dream. Purge your thoughts of the life you knew before. Close your eyes, let your spirit start to soar. And you live as you never lived before. Softly, deftly, music shall caress you. Hear it, feel it, secretly possess you. Open up your mind, let your fantasies unwind in this darkness which you know you cannot fight. The darkness of the music of the night. Let your mind start a journey through a strange new world. Live the thoughts of the world you knew before. Let your soul take you where you long to Only then can you belong to me. Floating, falling, sweet intoxication. Touch me, trust me, savor each sensation. Let the dream begin, let your darkest side give in to the power of the music that I write. The power of the music of the night. You alone can make my soul take flight. Help me make the music of the night.
감사합니다.
이야! 잘한다 우리 형.
자, 저는 우리 듀엣으로 손잡고 인사 다시 한번 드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홍석입니다.
예, <laughs> 지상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하게도 이렇게 많이 저희를 좀 알아봐 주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혹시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혹시 안 보신 분, 저희를 잘 모르신다 계세요? 혹시? 아니 솔직하게 괜찮아요. 저 뭐 뮤직 공연을 많이 여기 계신다고 용기 있게 드셨는데 그래서 저희가 셀프로다가 자기소개를 하는 느낌으로 한번 해보면 어떨까, 모르시는 분들이 계셔서.
지금 자기소개를 하라고요?
그쵸. 그러니까 형이 했던 드라마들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해 주시면 혹시나 보셨을 거예요.
네.
그냥 해보세요.
홍석군 먼저, 전 먼저.
내가 먼저 할까요?
홍석군 제가 먼저 할까요?
형이 먼저 해야 돼. 형이 더 유명하니까.
네.
네, 저는 다시 소개하자면, 네, 우리 모래시계, 아까 말씀드렸던 모래시계 출연 중이고, 저는 글쎄요,
최근 드라마 얘기해 주세요.
최근 드라마요?
네, 모르시는 어머님들도 계실 수 있어요.
네. 2014년에 주말 드라마 MBC 장밋빛 연인들에서 제가 그 이미숙 선생님 큰아들로,
네. 혹시 보셨나요? 기억하시죠? 기억나죠?
예, 이장우 군 형으로, 네, 우리 장우는 지금 군복무 중인데, 네, 그렇게 출연했었고, 그 다음에 일일 드라마 또 MBC였어요.
거봐요. 그쵸, 그쵸, 그쵸. 네. 네. 네.
워킹맘 육아대디라고, 거기서 이제 오정현 씨 남편으로, 우리 정현 양은 저하고 초등학교 동창입니다.
그쵸, 그쵸, 그쵸.
오정현 씨는 더 부부로서 하는데 더 돈독하게 친하게 재미있게 잘 했었고요. 그리고 뭐 정신없이 뮤지컬을 달려왔었죠. 뭐 프랑켄슈타인.
네. 뮤지컬로 치면 뭐 그 많은 배우분들이 있겠지만 뭐 제가 감히 얘기하지만 그냥 A급 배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영화로 치면 뭐 이병헌 같은 존재예요. 뮤지컬 배우. 이병헌 같은 존재. 이병헌 선배님 같은. 네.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아니, 왜냐면 이게 저희 어머니도 뮤지컬을 많이 보러 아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보러 다니시긴 하지만 한 번도 막 이렇게 공연장을 찾거나 이러지 않으시다 보니까 익숙하지 않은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그냥 막 설명했어요. 예, 예, 예.
홍석이 이제 진행하세요. 예, 자, 강홍석 소개.
저는 최근에 시카고 타작이라는 드라마를 했어요.
예.
예, 그리고요, 맨홀이라는 드라마를 했었습니다. 이제 드라마는 2편 했고요. 아직 더 열심히 분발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잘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아, 그럼 이제 좀 대본대로 해볼까요?
네, 예, 제 대본대로 가시죠.
대본대로. 아까 불러주신 두 곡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네. I Can Recall은 그 뮤지컬 두 도시 이야기라는 작품에서 제가 이제 시드니 칼튼이라는 알코올 중독자 변호사 역할이 있었어요. 근데 변호사인데 알코올 중독자예요. 굉장한 염세주의에 빠져가지고 이렇게 막 세상에 좀 염세적으로 바라보고 아주 허덕이고 있는데 아름다운 여인을 금사빠를 하게 돼요. 첫눈에 눈이 멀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이 세상이 처음으로 다르게 보이는 거죠. 한 여자 때문에. 그래서 부르는 노래가 아까 그 노래였습니다. 정말 가사 말 그대로 처음이야. 밤하늘에 별들이 이렇게 많았나. 정말 그 한 여자 때문에 완전히 뿅 가버린 거죠. 그리고 다른 한 곡은 아시다시피 이제 Phantom of the Opera의 Music of the Night이라는, 네, 이 밤의 노래, 그 노래였는데 말씀드렸다시피 전 출연은 안 했어요. 오디션에 떨어졌거든요.
예, 제가 한 8, 9년 전에 오디션 떨어지고, 네. 미련이, 아니, 미련이 나, 저 오디션 많이 떨어졌어요.
진짜 솔직한 사람이네. 예.
저는 개인적으로 오디션 떨어진 거 중에 아까운 게 오페리온도 그렇고, 뭐, 스프링 어웨이크닝 뭐 이런 작품들 좀 아깝습니다.
네. 그쵸.
네. 그랬었는데 그렇게 두 곡 열심히 불렀고요.
개인적인 질문인데 아까 그 리콜이라는 노래 한 여자한테 뿅 갔다고 했는데 실제로 그런 적 있으세요?
네, 질문하세요. 네, 리콜. 네. 있죠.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이렇게 단답형하면 이게 힘들구나.
네. 아니, 근데 그렇게 해서 한 번에 뿅 가셔가지고 지금 아주 아름다운 결혼 생활하고 있지 않으세요?
<laughs> 네. 그쵸. 저는 그렇게 해서 결혼을 하고 있죠.
우리 홍석이는 유부남입니다. 네.
전 결혼했어요, 어머니들.
네. <laughs> 아니, 근데 우리 홍석군이 이게 뭐 정말 덩치도 크고 뭐 세 보이고 이러지만 사실 저한테는 너무 귀엽고 상큼한 친구예요. 네. 저 뭐 데스노트 할 때는 그 무서운 그 사신 역할도 하고 이래서 그렇지만, 네, 굉장히 귀엽고요.
그쵸. 그쵸.
네.
저희가 지금 1년 내내 같은 작품을 하고 있어요. 아, 같은 작품이 아니라 세 작품 연달아 같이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엄마 아빠보다 더 많이 형이랑 밥을 먹었어요. 1년에 한 몇 번 안 먹는 엄마 아빠보다 지금 형이랑 데스노트, 뮤지컬 나폴레옹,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모래시계까지 하는데 관계가 되게 재밌어요.
모래시계.
처음 만났을 때는 뮤지컬 데스노트에선 일반 사람과 사신으로 만나서 제가 조종을 했고요. 그 다음에 나폴레옹에선 제가 이제 거기서 이제 정치가로 나오고 장군으로 나와서 제가 여기 뒤에서 이렇게 서포터를 해줬고요. 이번에 모래시계에서는 태수가 앞에 있고 제가 그게 질투가 나서 뒤에서 칼을 꽂는 역할이에요. 그래서 참 나쁜 건 제가 다 하고 있습니다. 이 이미지 때문인가? 왜 나쁜 것만 제가 다 하죠?
그런데 저는 이제 홍석군을 아니까 이제 평상시에 우리 강홍석 배우는 너무나 귀엽고 착하고, 예, 저한테 너무 잘해주는, 네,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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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인정합니다. 네. 형한테 잘하고 있어요, 진짜. 네.
그렇게 사이좋게 저희 지금 어색하게 MC 잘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좋아요.
<laughs> 네.
그래요. 그럼 이제 제 노래를 하면서 또 이어서 이따가는 또 지상형이든 뭐 여기 궁금한 분들이 계시면 좀 질문을 좀 받아볼까 해요. 제 노래를 듣고 받는 게 나을까요? 어떻게 할까요? 그러시죠. 그럼 제 노래 먼저 듣고 오시죠.
어떤 노래인지는 저 부르시고 말씀하실 건가요? 저는 이 노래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데 미리 밝히지 않고 이게 좀, 예, 우선은 들으시고 좀 얘기를 나누면 좋겠어요.
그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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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그래요, 형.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어마어마한 노래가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네, 강홍석 씨의 노래 박수로 맞아주십시오.